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지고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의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오늘은 빌립보서 2장 5절 한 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제가 대독을 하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요즘 사람들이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인사를 합니다. 이 말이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한 해를 살면서 마음이 상처받고 지치고 시험 들고 용기를 잃어버리고 여러 가지 애로가 많아서 12월이 되면 그러기 상태입니다. 얼굴이 어둡고 마음이 어둡습니다. 그런데 인사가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성탄절 되세요. 메리, 즐겁다고 하는 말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별로 즐겁지 않을 수가 있어요. 심지어 교회까지 왔는데 기분 나쁘게 하는 사람도 있을 수가 있어요. 마음의 문제거든요. 근데 성탄절의 키워드가 메리예요. 즐거움이에요. 하나님도 즐거워요. 하늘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에게 평화라. 하나님에게 즐거움이 되는 성탄절이고 내게도 즐거움이 되는 성탄절이에요. 제가 한국 가서 어느 교회 갔는데 그 교회 표가 너무 충격적이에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사람을 즐겁게 하는 행복한 교회. 대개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데까지 생각이 미치는데 교회 오는 교우들을 즐겁게 해준다고 하는데 생각을 미치지 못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함부로 말하고 상처를 주고 괴롭게 하고 기분 나쁘게 해서 교회를 못 나게 하는, 교회를 사랑하고 헌신하고 봉사하면서도 교회 성장과 부흥을 가로막는 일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사람들도 즐겁게 해줘야 돼요. 오늘 어떤 분들과 더불어 멕시칸 식당에서 식사 대접을 받았는데 거기 웨이트레스 가운데 와, 얼마나 서비스 좋게 친절하게 후하는지 팁도 많이 주게 되고 그 기억이 남아요. 식당을 하는 이렇게 음식을 파는 식당에 정말 그렇게 하는데 교회가 그렇게 하지 못한다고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신령한 천국의 음식을 파는 우리가 지쳐서 억지로 하지 말고 즐겁게, 기쁘게, 사람을 즐겁게, 이게 하나님의 뜻이거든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사람을 즐겁게 하는 행복한 교회. 교회에 들어와서 불행하게 만들면 안 되거든요. 제가 여러분 모두가 모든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교역자들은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되지만 사람들 즐겁게 해야 돼요. 그래야 행복한 교회가 되거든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마음의 문제거든요. 장로님은 우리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그렇게 했어요. 마음이 온전한 사람을 주님이 좋아하신다 그랬어요. 마음을 지켜야 돼요. 분노 조절을 못하는 사람, 분노 조절 장애자 말이에요. 분노하면 조절이 안 돼요. 화를 내고 얼굴을 부르륵하고 악한 말을 남을 상처 주는 말 하는데 이게 큰 병이거든요. 우리가 교회 안에 살면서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고 사람들을 상처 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죄가 되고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지킬 만한 것보다 우리 마음을 지켜야 되는데 인간의 마음은 선하고 악해요. 변화가 많아 우리 내 마음 가지고는 안 돼요. 어떤 마음이냐? 그리스도의 마음을 지켜야 되는데 오늘 말씀 가운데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즐거운 성탄절이 되려고 하면 내가 내 마음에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야 내가 즐거운 성탄절을 맞이할 수 있고, 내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다른 사람을 대할 때 그 사람이 즐거운 성탄절을 맞이하게 되고 우리 교회가 메리 크리스마스 공동체가 될 수 있거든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아, 내가 저분을 즐겁게 해야지. 하나님 기쁘시게 해야지. 우리 교회 들어오시는 모든 분들을 즐겁고 기쁘게 해야지. 내게 맞춰서 내 취향대로 하면 안 됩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사람을 대하라, 그런 말이죠. 성도들이 꼭 품을 마음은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일까요? 사랑의 마음이에요. 현대인들의 마음에 상처가 많아 분노, 미움이 있어요. 예수님 마음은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정말로 그를 깊이 사랑하면 이해가 되고 용서가 되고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하고 참아주게 돼요. 사랑하지 못하니까 발끈발끈하죠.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온유한 마음이에요. 온유한 마음은 따스한 마음이에요. 우리 몸의 면역력도 몸을 따스하게 해야 된다고 그러대요. 몸을 차갑게 하면 면역력이 떨어진대요. 그래서 암병은 주로 몸이 차가운 사람들에게 많이 생긴다. 몸에 열기가 있는 사람들은 암이 잘 안 걸린다는 말이 있더군요. 그런데 온유한 마음, 따스한 마음이에요. 온유한 마음은 스스로 따스하지만 내가 온유하고 따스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내 마음에 들어오면 녹아요. 이게 햇볕 정책이 예수님 마음은 온유한 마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쉼을 얻으리라. 여러분, 교회 안에서 막 씩씩거리고 집에서 분노하고 이런 사람들은 예수님 마음을 배우지 못해서 그래요. 나의 마음은 온유한 마음이다. 사랑하는 마음이고 따뜻한 마음이에요. 그리고 겸손한 마음이에요. 겸손한 마음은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마음이고 높여주는 마음이고 자기를 낮추는 마음이에요. 교만은 넘어짐의 선봉이고 하나님 일을 그르치게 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잃어버리게 해요. 사울을 생각하면 참 안타까워요. 왕이 되기 전엔 겸손하고 예절 바르고 효성이 있고 주의 종들을 예를 갖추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왕이 되고 난 다음에 달라지니까 하나님이 너 사울을 임금 세우면 후회한다 그렇게 말했거든요. 용서하고 들으십시오. 가끔 교회에서 직분자를 세울 때 걱정이 됩니다. 서울 집사님을 세우는 건 별 문제가 안 되지만 권사님을 세우거나 안수 집사님을 세우거나 장로님을 세운다는 것은 굉장히 조심이 돼요.
현실적으로 많은 목사님들이 좋아서 좋은 엘더가 되리라고 생각을 세웠는데 되고 난 다음에 변해요. 갑질을 해요. 여러분, 교회 목사나 장로나 집사나 권사는 어른 되는 게 아니거든요. 유교적인 생각으로 내가 어른이다 그런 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이제 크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라 그랬고, 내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고 섬기러 오고 그들을 위해서 내 목숨까지 대속물을 주러 왔다 그랬는데, 전도사하다 목사가 되고 집사하다 장로 권사되면 내가 목사고 내가 장로 이런데 나를 몰라주고 이렇게 해요. 이거는 성경적이야. 그래서 그런 상황이 될까 함부로 못 세워요. 그러면 부담되라고 세웁니까? 목회자를 협력하고 보호하고 연보도 하고 도와주고 교인들을 이렇게 부흥을 하려고 했는데 내가 목사인데 내가 이렇게 하라고 서는 건 아니거든요. 이게 갑질 문화거든요. 여러분, 시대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갑질이 지금 통하지 않아요. 이번에 제가 연세대학에 가서 교수들 만나 회의를 하고 왔는데 옛날에 교수들은 제끼고 기적입니다. 지금은 굉장히 겸손하고 서민적이에요. 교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아요. 노조가 있어가지고 뭐 전부 그러니까 교수보다 환자 선생에 불과해요. 갑질을 못해요. 아파트 경비원들도 점심시간이 되면 그게 없어요. 외출 중엔 전화도 안 받아요. 그러니까 지금 경비원들을 무시하다가 큰일 나거든요. 근데 한국은 지금 갑질을 무서워하기 때문에 누가 한번 갑질하면 난리가 나기 때문에 자리에 있는 분들이 조심하는데, 미국의 우리 교포교회는 아직까지 옛날 갑질하는 문화, 목사가 갑질하고 장로가 그런 문제가 돼서 이게 그런 게 지금 시대가 많이 바뀌었어요. 교회 오는 사람들이 뭐 목사 섬기라고 옵니까? 장로 섬기려고 옵니까? 세상적으로 목사보다 장로보다 집사 권사보다 훌륭한 아카데믹 백그라운드를 갖고 재산도 있고 지식도 교양이 있는데 그 단지 목사, 장로 그것 때문에 고개 숙이려고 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착각을 해요. 목사님 제가 착각을 하고 우리 장로님들 착각하고 권사님 착각해요. 갑질 문화가 있으면 안 돼요. 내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저는 이 말씀 다 할 적에 내게 큰 도전이 되고 그리고 묵상이 되고 이제 회고가 되고 대시분의 말씀이 돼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예수님 마음을 품고 사랑으로 온유 겸손하고 자기를 낮추고 남을 섬기려고 하면 기뻐져요. 왜 저 사람이 나를 몰라주지? 내가 목사인데, 내가 장로인데, 내가 권사인데 이렇게 하면요, 내가 시험 들고 문제가 많이 생겨요. 이거를 초벌해서 갑질 문화를 교회에서 제거하고 정말 겸손히 섬기는 예수님 마음을 갖고 우리가 믿음의 생활하면 내 마음에 큰 평화가 찾아오고 관계 속에 평화가 찾아오고 교회가 평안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짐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